네, 베일드 엑스퍼트 파이널 베타 테스트 지난 3월 30일부터 시작해 일주일간 진행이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에케님의 초대를 받아서 미리 일주일간 프리뷰로 진행해보았고 관련해서 영상을 업로드했었죠. 지난 영상에서는 이 게임에 처음 입문하는 입장에서의 첫인상과 느꼈던 점들을 위주로 진행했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총 2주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이 게임의 장단점들에 대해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 게임의 또 다른 모드들이 있죠. 팀 데스매치와 showdown 모드, 이 두 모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해보고 바로 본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FPS 게임에서 또 하나의 기본적인 포맷인 팀 데스매치입니다. 5대5 팀게임으로 정해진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은 적을 처치하거나 상대팀보다 먼저 120kill을 달성하면 이기는 방식입니다. 그 외에는 일반전과 비슷하게 권총으로 시작해서 돈을 모으며 점점 화기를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자기장 역시 일정 시간마다 랜덤하게 바뀌며 다만 상대팀 시체를 뒤지는 것 이외에 탄수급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를 신경 써주지 않는다면 탄 부족 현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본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말 그대로 간단하게 손 푸는 정도로 할만한 모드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테스트에서 공개된 신규 개인전 showdown 모드입니다. 총 3라운드로 구성된 게임으로 최종 라운드가 끝났을 때 누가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지 겨루는 모드로 단순한 킬데스 싸움이 아니라 자금 운용까지 신경 써야 하는 독특한 개인전입니다. 맵에 널린 코인박스를 열심히 looting한다던가 상대 유저를 죽이고 나서 떨군 코인까지 먹어야 의미가 있는 점을 예로 들 수 있겠네요. 또한 여러분이 비싼 돈을 들여 화기나 도구를 구입한 것 또한 모두 코인 지출인 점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역시나 일반전과는 색다르면서 가볍게 한 판씩 즐길 만한 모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지난 영상에서 언급되지 않은 팀 데스매치와 showdown 모드에 대해 정말 간단하게 소개해봤습니다. 두 가지 모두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기 좋은 모드로 구성을 해놓아서 본게임 전 손풀기라던가 분위기 전환용으로 한 판씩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총 2주일간에 걸쳐 경험한 베일드 엑스퍼트 파이널 테스트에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게임의 장단점들에 대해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을 개인적으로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변수가 많은 팀 기반 전략 FPS, 저는 이렇게 정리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이 게임에서는 같은 맵이라도 다른 전략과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다양한 변수 창출 요소들이 존재한다고 생각하는데 이들을 하나씩 살펴보자면 우선 폭탄 설치 장소부터 총 4곳의 spot 중 고정된 spot A와 그 이외에 랜덤으로 한 spot을 지정해줍니다. 거기에 고정 spot마저도 해당 지역 폭파에 성공하면 아예 지형이 바뀌어버리죠. 맵에서는 루트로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object들이 존재합니다. 쓰레기차를 타고 조용히 이동한다던가 가스통을 부숴서 새로운 루트를 뚫거나 막을 수 있습니다. 맵에서 발생하는 글로벌 이벤트 역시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죠.
매판마다 발생하는 자기장 역시 어떤 경우에는 시작부터 한쪽 루트 자체를 아예 막아버리기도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줄어드는 자기장 자체가 게임 승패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변수로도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수가 많이 생성되는 전장에서 여러분들은 팀원들과 함께 각 캐릭터와 렙톤의 조합 그리고 자금 운영 전략을 통해 게임을 풀어나가야 합니다. 즉 이는 캐릭터들의 특성과 렙톤 연구를 통해 다양한 빌드 조합과 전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2라운드에서 코인을 몰아서 팀원이 M24 저격총을 들게 만드는 빌드라든가 특정 캐릭터의 특성을 활용해 빠르게 유리한 지점을 먹어버리는 전략 같은 것들 말입니다. 거기에 매 라운드마다 전체 인원의 이동 경로를 보여주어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즉 이 게임은 다양한 변수 창출 요소로 다른 FPS와의 차별화와 동시에 각종 전략과 빌드 연구를 통해 상대팀을 공략하는 재미를 극대화시켰습니다. 실제로 2주간의 경험을 통해 그러한 강점을 경험해보기도 했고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게임의 재미를 느끼기엔 여러분들이 거쳐야 할 것들이 많다고 느꼈습니다. 지금부터 이 게임의 단점이기도 한 그 부분에 대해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FPS 게임 장르가 에임과 반응 속도라는 피지컬적 요소가 있어서 어느 정도 진입장벽이 있는 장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알아야 할 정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느 위치에서 어떤 식으로 공략하는지 맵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게임의 맵은 변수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다는 얘기죠. 거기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사용하는 자금 운영부터 캐릭터 고유 특징과 렙톤 조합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할 정보량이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게임을 많이 하시면 저절로 익혀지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 게임은 팀 기반 전략 TPS입니다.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같이 플레이를 한다면 상황이 좀 나아지겠지만 이 게임을 솔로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처음 이 게임을 접하셨을 때 막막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직 게임에 대해 잘 모르는데 소통이 안 되는 팀원들과 5대5 일반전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게임에 대해 알기도 전에 알지도 못하는 곳에서 총을 맞아 리스폰 시점으로 바뀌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을 강화시키는 부분이 있는데 베일드 엑스퍼트의 경우 이번 파이널 테스트 이전부터 이미 여러 차례 테스트를 진행한 바 있고 결국 정식 출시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미 여러 클랜들이 생겨났을 정도로 게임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이 많이 있다는 점입니다. 즉 새로 들어오는 신규 유입 유저들이 게임에 정착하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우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개선책을 준비해야 할 듯 싶습니다. 그 외에도 일부 맵에서의 공수 밸런스가 맞지 않는다거나 3인칭 시점 특성상 우각보다 좌각이 절대적으로 불리하다는 점 또한 이 게임의 단점으로 뽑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2주일 동안 베일드 엑스퍼트 테스트를 체험해보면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장단점들에 대해 얘기해보았습니다. 넥슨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라던가 운영 이슈 등 게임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자제한 채 게임 내적인 부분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뤄봤는데요.
영상 댓글에 제가 언급했던 점들 이외에 여러분들이 느꼈던 장단점들이라던가 개선했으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모쪼록 이번 테스트를 파이널 테스트라고 명칭한 만큼 다음번에 드디어 대중들에게 공개가 될 텐데 현재 부족한 점들을 개선해서 좋은 게임으로 출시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